시골 마을에 왔습니다. 오늘은 좀 한가하죠. 왜냐하면 모내기를 하는데 모내기인지는 모르겠고 밭농사는 주로 아낙네들이 하는데 기계가 들어왔다네요. 어떤 기계인지는 아직 모르겠고 하여튼 커다라대요. 근데 어제 원래 여기 저 멀리 한 20분 거리 가는 곳에 밭에서 논농사를 하는데 아낙네들이 기계가 어제 와서 밭을 가는 건지 모내기를 하는 건지 한다고 했는데 그 기계가 다른 데를 먼저 하느라고 오늘 마을에 하게 된다고 합니다. 이따가 오후에 같이 가게 될 거고요. 저희가 타고 온 차예요. 비가 와서 이렇게 반딱반딱하면 아이들이 거기다 얼굴을 비치고 자기 얼굴을 <laughs> 세상에서 처음 보는 거니까 신나서 보고 있고요. 저 앞에 보이는 거는 우물인데 한 지금 5년째 됐나? 이 동네 사람들이 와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렇게 물을 기르고 물을 먹곤 합니다.